지난 오전 예배 시간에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계에서 영혼이 있다고 믿는 사람은 한 얼마나 된다고 그랬습니까? 프로테이지로 한 93% 정도쯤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한 93% 되는 사람들이 다 영혼이 있다 그렇게 믿고, 한 7% 정도는 영혼은 없다 이렇게 믿는다고 했죠. 그게 뭐 꼭 그렇다는 것보다도 그냥 통계적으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 12절에 보게 되면 너희도 무엇을 사모하는 자라 그랬습니까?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어느 교회보다도 영적인 것을 더 사모하는 그런 교인들이었습니다. 또 14절에 보면은 나의 영이 기도한다 그런 말씀이 있고, 또 15절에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뭘 한다 그랬습니까? 찬송하고, 16절에 보면은 영으로 축복할 때라고 하는 그런 말씀. 자, 영으로, 영으로, 영으로 뭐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영적인 것을 여러분들도 사모하십니까? 100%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 그랬는데, 자, 여러분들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시죠? 자, 영으로 기도하시고 영으로 찬송하고 영으로 축복하고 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영으로 기도한다, 영으로 찬송한다, 축복한다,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어떤 형태로 하는 것이 그런 것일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참 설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정재성이라고 하는 카이스트 교수의 이야기를 좀 했죠. 자, 그 교수는 이 영혼에 대해서 자기가 연구를 하고 또 많이 하고 그러지만 과학자이기 때문에 과학적인 증명으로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자신은 믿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을 한다고 했죠. 자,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 말씀들도 뭐 영적인 것을 사모한다, 영으로 기도한다, 영으로 찬송한다, 하여튼 영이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 이것을 과학적으로 만약에 증명을 하라 그러면 이건 거의 99% 과학적으로 증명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과학적인 영역이 아니라, 세상의 과학적인 영역이 아니라 이것은 무슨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인간의 머리로서 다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물론 하나님의 일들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속에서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특히 영적인 면에서는 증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일은 분명히 일어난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믿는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일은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적인 일은 굉장히 조심하고 굉장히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건 이렇다 저렇다라고 하는 자기 각자의 경험, 자기 자신의 어떤 주관적인 것을 가지고 주장을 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를 수가 있고 주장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적인 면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몇 번이나 보여드린 그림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내용들이고 오늘도 다시 한번 이 그림을 보여드립니다. 자, 저거 전에 보셨죠? 누구 뭐 만지기입니까? 예, 장님 코끼리 만지기이죠. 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만져보고 코끼리는 이렇게 생겼다. 아주 기둥같이 생겼다. 무슨 아주 널찍한 그런 벽과 같다. 뱀과 같다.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흔히들 자기 편견을 이야기를 할 때에 장님 코끼리 만지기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이 영적인 문제는 바로 이런 면으로 정말 많은 혼란이 옵니다. 또 자기의 그 주장이 부분적으로 맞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전체적인 면으로 볼 때는 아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좋지 않은 이야기지만 이런 면으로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아주 좋지 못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신문기사에 이런 사건 보도가 있었습니다.
지난해 11월 달에 일어났던 일인데 전남 광양에서 장애가 있는 여동생이 악령이 들렸다고, 그래서 오빠 되는 어느 교회 전도사가, 제가 님자를 안 붙이는 것은 그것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교회 전도사가 귀신을 쫓아낸다고 여동생을 때리고 목을 조르다가 여동생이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바로 그 전도사가 이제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해서, 그래서 뭐 신고한 것까지는 좋습니다만은, 그런데 경찰서에 가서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이 이 뱀이 여동생의 목을 감싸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내 동생의 목을 졸랐다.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고 뱀을 없애기 위해서, 뱀마귀를 없애기 위해서 그랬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 판결이 내렸는데 징역 15년을 이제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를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하나요? 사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일들이 악령이든 성령님의 역사이든 영적인 현상인 것만은 그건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악령의 역사이건 아니든 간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런 면으로 제가 좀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 뭐 이런 면으로 무엇인가를 좀 할 수 있게 되기를 좀 바라면서 뭐 제 나름대로 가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뭐 열심히 이런 면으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사가 나면 무조건 스크랩을 해놓았다가 나름대로 또 이런저런 면으로 그 현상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분석을 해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면으로 볼 때에 분명히 그 전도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악령이 들렸다고 자기는 판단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으로 보든지 이건 성령께서 이제 행하시는 그런 일은 아니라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자, 이런 경우는 우리나라 교회사에 너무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또 현재도 이런 유사한 일들이 우리들의 주변에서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뭐 한 십몇 년 전에 진해에서 어떤 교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서 대단한 사건이 일어났던, 뭐 TV에도 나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던 그런 일들도 있었죠. 자, 이런 어떤 우리 한국 교회의 이런 어떤 영적인 어떤 이런 면으로, 특히 이런 은사나 어떤 이런 면으로 일어났던 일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전에 부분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또 말씀을 드립니다. 자, 1907년에 계속해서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1907년에 어디에서 무엇이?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성령님의 강력한 능력의 역사와 은사는 또 여러 방향에서 일어납니다. 먼저 좋은 면으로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봅니다. 자, 사진을 하나 보여주세요. 자, 저 사람이 누굴까요? 그랬는데 저기 이름이 다 나와가지고. <laughs> 자, 한번 읽어봅시다. 한국의 위대한 부흥사 김익두 목사님. 얼굴은 잘 몰라도 이름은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자, 저분은 원래 평양의 유명한 불량배였죠. 그러다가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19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죠. 근데 김익두 목사님이 1906년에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날 때 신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1910년에 목사님이 되었는데 그 이후 이제 각 곳을 다니면서 우리 전국의 각 곳을 다니면서 부흥 집회를 했고 또 그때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1920년 동아일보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벙어리가 말하고 앉은뱅이가 걸어가다 라고 하는 것이 일반 신문인 동아일보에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 또 당시에 경성 기독신문에서 과학을 초월한 예수님 시대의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김익두 목사님이 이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성령님의 강한 역사, 많은 은사가, 많은 또 병자가 치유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같은 시기에 목사님이 되어서 주로 제주도에서 복음을 많이 전했습니다만은, 자, 어떤 목사님? 이기풍 목사님. 예. 이기풍 목사님은 크게 큰 어떤 이 은사적인 어떤 이런 면이 많이 나타났다 그런 건 없지만, 그러나 이제 제주도를 비롯한 우리 많은 곳으로 다니면서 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 다음에 또 성결교회 이성봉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또 이분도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당시에 우리 1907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로 우리 한국 교회에 이런 분들이 여러 가지 면으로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그 다음에 성령님의 강한 능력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남으로 인하여서 그때 일제시대지만 그러나 복음이 아주 널리 전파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성령님의 강한 역사는 아니지만 순교로 믿음을 지킨 우리 진해 웅천 출신 누구? 주기철 목사님. 예. 또 뭐 손양원 목사님, 이런 분들은 뭐 어떤 은사나 이런 것이 많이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순교하고 이런 면으로 한국 교회를 지켜갔고 그 다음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에 말씀을 드리던 미국 아주사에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램시라고 하는 그 여선교사가 1931년 한국에 와서 이 방언과 신유의 은사를 강조를 하게 되고, 이런 영향으로 이제 조용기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오순절 성령 운동이 일어나서 지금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순복음 중앙교회의 그 역사 속에 나타났던 것은 뭐 긍정적인 면도 많고 부정적인 요소들도 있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나 좋지 않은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자, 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뭐 1930년에 그 이용도 목사님의 신비주의, 뭐 이것은 물론 지금 뭐 좋게 보는 분들도 있고 좋지 않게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러한 일들, 그 다음에 6.25 이후에 박태선의 전도관, 1960년대의 용문산 기도원의 그 나운몽, 이 나운몽 그 장로의 그 영향을 받은 곳이 이제 우리 저 양산에 가면은 감림산 기도원이 있죠. 그래서 감림산 기도원이 저희들이 신학교 다닐 때는 거기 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계도 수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건전한 기도원으로 되어서 마음대로 출입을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용문산 나운몽 장로의 그 영향, 그것은 좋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또 동방교회 노강공, 아직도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성락침례교회의 김기동 목사의 귀신론, 그리고 1980년도에 잠깐 들어왔다가 바로 이단으로 이제 규정이 된 그 존재가 거의 사라진 존 윔버 목사의 비냐드 운동. 자, 이러한 일들이 좀 좋지 못한 영향들을 많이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냐드 운동, 이것은 또 우리 한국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그 미국의 피트 와그너 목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이제 이 비냐드 운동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나라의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는 그런 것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혹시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신 것도 좋습니다. <laughs> 그러나 일단 경계를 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이 신사도 운동, 고신측과 그 다음에 합동측, 그 다음에 우리 교단은 거의 뭐 이단으로 규정을 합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진해에도 뭐 이런 것을 추구하는 목사님들과 교회들이 몇 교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아까 손님이 와서 진해 어느 산 밑에 있는 식당에 좀 갔더랬는데 그 절 밑에 있는 식당이거든요. 근데 절 부근에서 색소폰 소리가 들려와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찬송가를 연주를 하고 있어요. 지금 초파일이 되어가니까 뭐 연등이 그냥 온 시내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 이제 절 앞이니까 연등이 뭐 달리는 거는 뭐 제가 당연하다 그러면 좀 그렇고, 아무튼 뭐 저는 그 길거리에 그렇게 이 불교 나라도 아니고 이 연등이 있는 거 참 좀 못마땅해요. 근데 거기에서 절 앞에서 색소폰으로 찬송가를 연주를 하고 있는 누구가 있어요. 조금 멀리에서 하기 때문에 누군지는 제가 얼굴은 보지는 망원경이 있었으면 제가 봤을 건데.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제 생각에 아무개 목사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걸 판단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신사도 운동을 하는 그런 그 목사님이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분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러나 색소폰 부는 목사님, 그러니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거기에서 그 연주를 하면서 저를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막 틀림없이. 그런데 어떨까요? 그런 것이 괜찮을까요? 아무리 우상 숭배하는 다른 종교지만은 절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것은 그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전에 자꾸 목사가 자꾸 목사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 좀 오래전 일이지만 우리 진해에 있는 어떤 목사님은 도끼를 들고 그 절에 가가지고 뭐 부처를 찍어가지고 그래서 얼마 동안 교도소에 갔다 오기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건 참 좋지 못한 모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영적인 것을 이렇게 구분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덕을 쌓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덕을 쌓아야 된다. 덕이 있어야 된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자, 그런 말씀들이 몇 번이나 나옵니다. 12절 다 같이 봅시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아까 존 윔버의 빈야드 운동, 그 다음에 뭐 신사도 운동 이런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이런 어떤 영적인 현상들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만은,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것은 덕을 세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것이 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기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가 12절에 보면 무엇을 사모하라 그랬습니까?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고 영으로 축복하고 다 이런 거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12절 말씀에서 이런 것은 하되 무엇을 세우라고요? 덕을 세우라 그랬습니다. 14장 40절 말씀 한번 봅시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뭘 하라고요? 질서 있게 하라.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그렇게 하되 덕을 세우고 질서 있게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은 분명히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또 그것은 분명히 우리가 추구하고 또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덕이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런 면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제 스스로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제가 관계하고 있는 영성단체 20년의 역사가 넘었지만 한 번도 문제성을 지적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혹시나 싶어서 제 나름대로 철저하게 조사하고 연구를 해봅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정말로 올바른 성령님의 역사는 이런 성경적인 그런 바탕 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떤 누가 오든지 간에 이런 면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는 이제 준비가 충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한국 교회는 신유의 은사가 일어나면 일단은 무조건 무조건 의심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친구 목사들에게도 뭐 조금은 말하지만, 조금 말해도, 조금 말하면 조금 반응이 좋지 않고요. 많이 이야기하면 많이 반응이 안 좋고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으로는 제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것이지만 상대방이 이해를 못하면 뭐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어떤 단체에서 또 어떤 모임에서 무엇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덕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괜히 그런 것 때문에 시시비비하고 뭐 그러면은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목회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난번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친한 친구 몇 사람이 있는데 포항에 있는 친구가 집회에 꼭 참석을 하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도대체 뭐냐고 그랬더니 뭐 은사 집회를 하는데 꼭 와보라고. 안 오면 그냥 큰일 날 듯이 이야기를 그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뭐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대로 뭐 그렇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친한 친구가 내 목사가 있는데 전부 다 전화를 해가지고 안 오면 그냥 우리말로 뭐 안 오면 죽인다고 뭐 이렇게 <laughs> 그런 표현까지는 안 했지만, 그래서 그 친구 목사한테는 그런 이야기 안 했지만 뭐 다른 친구 목사가 어떻게 할래? 갈래? 안 갈래? 그래서 그 친구가 한 친구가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아무리 그렇지만 지금 이제 이 코로나가 이렇게 되는데 집회는 왜, 그런 집회를 왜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나도 동감한다고. <laughs> 그러나 우리가 이야기는 하지 말자 <laughs> 그랬는데 또 계속해서 또 전화가 오고 또 뭐 그렇게 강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김천에 있는 친구가 갔어요. 저는 안 갔습니다. 그래 가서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올라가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또. 그래서 가보니까 뭐 이렇고 이렇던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뭐 제가 은사적인 면으로나 또 이런 면으로 조금은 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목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것은 어떤 현상이냐 이렇게 이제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내가 뭐라고 카드노 <laughs> 그러면서 일단 이런저런 이야기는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포항에 있는 친구는 사실은 굉장히 냉철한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으로는 뭐 전혀 열려지지 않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런 집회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선전을 하게 되었는지 다음에 만나면 구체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만은, 그래 너 마음은 좀 열렸냐 이렇게 이제 가서 한번 물어도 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 친구들 사이에서의 어떤 덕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면에서 충분하게 알아듣지 못하면 구태여 이야기할 필요가 뭐 있냐, 이런 면이고, 그 다음에 또 한 친구의 이야기처럼 이런 코로나 때에 왜 그런 집회를 하느냐, 또 특별히 뭐 이런 은사 집회나 하는 것 같으면 뭐 열정적으로 찬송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안수기도 해야 되고, 이런 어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런 뭐 확진자가 좀 생겨지는 경우들이 전국에서 그런 교회들이 좀 생겨지는 경우들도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덕이 되지 않는다. 좋은 것은 좋은 것이지만 덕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분위기에 맞지 않고 덕이 되지 않으면 조금 뒤로 이제 다시 한번 물리쳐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노골적인 말씀들을 많이 드립니다만은, 제가 이 교회에 은퇴를 하기 전까지는 뭐 이런 면으로 이제 뭐 말씀들을 많이 드릴 거예요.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여기 방언 말씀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만은 오늘 방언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 방언하는 것은 좋습니다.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제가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후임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냐에 따라서 방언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때 가서는 이런 어떤 은사 뭐 집회라든지 은사적인 어떤 이야기나 이런 것은 일체 제가 떠나면 다 머릿속에 지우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 나빠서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좋습니다. 추구해야 돼요. 오늘 여기 말씀에 있는 그대로 영적인 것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앞서는 것은 뭐라고요? 무엇이 앞서야 된다고요? 덕이 앞서야 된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뭡니까? 고린도 교회에 수많은 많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어느 교회보다도 뜨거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덕을 세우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문제 많은 교회가 되게 된 것이죠. 오늘 이 시간의 마지막으로 어떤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덕을 세우기 위해서 또 질서를 세우기 위하여서 아까 40절에 있는 말씀, 모든 것을 뭐 있게 하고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런 말씀들, 이 말씀을 우리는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성령을 뭐하지 말라? 소멸하지 말라. 소멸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늘 언제나 말씀 그대로 우리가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고 영으로 축복하고, 그래서 늘 항상 성령 충만한 그런 자리에 우리가 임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성령님을 통해서 많이 받아서 누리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언제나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에 말씀들을 보면서 정말 귀중한 것이 무엇인지, 또 귀중한 것을 우리가 우리 영적인 자리에, 마음의 자리에, 우리 육신의 자리에 어떻게 담아야 되는 것인지, 이런 면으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봅니다. 고린도 교회 정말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은사 충만하고 정말 참 이런 면으로 강한 교회였지만, 그러나 주님 덕을 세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구중받는 그런 교회가 된 것, 오늘도 여기에 말씀을 통하여서 봅니다. 주님, 저희들 영적인 것을 사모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덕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런 면으로 더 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조금도 저희들이 흐트러짐이 없게 하시고 영들 분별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진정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이런 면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오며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